엘리베이터를 탔다면 1분도 걸리지 않았을 거리였다.
멋있다, 멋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이렇게 가는 거구나. 아이고, 겨울이 시원하다. 아이고.
많은 거 말하지 마. 내가 시간 되면 갈게.
멘트 해봐요.
안녕하세요, 또가미 여러분. 또가미 여러분들 덕분에
아유, 조용히 하고.
딴 거 먹으셔서 맛이 있으라 없으라 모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토리의 헬스 도감이 구독자 4,000명이 되었어요.
아까 뭐 저렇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4,000명 기념으로 경남 사천에 왔거든요.
이만 보니까 시야나. 이렇게 시야, 시야. 이래 벌기 잘 닦아.
또가미 여러분들, 앞으로도 우리 토리 헬스 도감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밤마다 하는 라이브 방송에 많이 많이 들어오셔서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이 휴대폰
너는 안 해? 너 멘트 안 해?
집에 가야지 핸드폰 보고.
감사합니다.
뭐야?
아까 뭐가 나왔다 했지? 한국? 한번 가봐, 한번 한 바퀴 돌아봐.
응.
근데 아까
다시 할게요. 또가미 여러분, 오늘은 운동방송이 아니라고요? 맞아요. 저희 오늘 사천에 왔거든요. 사천에 왜 왔냐고요? 토리가 구독자 4,000명이 됐어요. 축하해주세요. 그래서 4,000명 기념으로 경남 사천에 놀러왔어요. 오늘은 먹방을 해볼게요. 네.
아니 입에서 마시면 먹질 않다.
아니 운동 5번 가겠다.
아, 위하여.
두 분의 영원한 사랑을 위하여.
아니, 이도 무슨 일이야. 얼굴도 엄청 작네. 이쁜이 좋아하는 말씀. 이도 다시 한번 앵콜.
아이고, 워낙에 잘하니까.
앵콜 한번 다시 짜주세요. 시작.
그러면 제가 더블 바이셉스 할게요.
딴 사람 만나면 더 떨어져갖고 개판이 돼 있거든.
잠시만요.
딴 데로 지금 내가 올 때 어디 배 이걸 올 때 뭐 말하고 안 하는지 전화가 안 되지. 말이 막 이거 가면 이제 뭐 죽어 둘다 죽어야 안 끝난다. 내 마음속으로.
아.
감춰봐 아이
시작.
쓸데없는 아들
그러자 오늘 이제 미안한 게 왔는데 나는 또 머슴살이라서 월차를 못 내잖아. 월차를 못 내니까 애들이 이제 공부고 나는 이제 한 바퀴 해야 돼. 근데 친구야 한잔 하자.
타임님 오셨.
그게
좀 이야기를 들어보고.
제일 대빵.
니 그런
관리 운영자 한 명, 딱 한 명 있어. 타임 후원해 주시면 커피 드시라고.
오.
내가 너무 힘들어갖고 내가 말하는데 얘가 너무 그러니까 내일 아침에 얘기하고 3시쯤에 나가라고.
여러분, 도토리 형아 돌아왔어요.
전화가.
이거는 양념 장어구이.
아, 신경 쓰지 마이소.
이거랑
아, 중미야. 내보여드립니다. 내가 본 게 여기까지는 내가
부침개.
야야야야, 여보, 내가 그리고
여보, 니는 하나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가만히 그냥 있어.
용돈 주라.
안 했다고 얘기하잖아.
살얼음 됐어, 소리야. 뭐야? 살얼음 만들기 성공.
안 느끼네.
한 잔 드릴게요.
좋아요 눌렀어. 어떡해.
진짜? 끝났다.
저희 20개 있으면 방종한댔거든요.
<laughs> 21개 전했어. 모르겠는데. 짠 해볼게요.
여러분 귀엽지 않아요? 병원가 아니요.
병어 아니었어? 병어?
병원은 뭐예요?
병어, 병어.
병어 맞죠?
아이스?
병어.
3초면 됩니다. 짜잔! 슬러시 봐봐요. 얼음 떠다니는 거 보이시죠? <laughs> 진짜 얼었어. 진짜 얼었어. 진짜.
야, 이런 게 있다고?
진짜 얼었어.
사장님, 제가 여긴 계좌이체 해드리겠습니다, 사장님.
한 잔 받으세요. 내일 바로 천안 올라가시죠?
네?
시간 괜찮으시죠? 천안 가셔야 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반도체가 중국에 이렇게 하니까 한국 비중 미국 지금 보는 거야.
오늘
절대 포기하면 안 돼요.
사자 기념이거든요.
220? 뭐라 했지 아까?
응?
220이라 했어요?
응.
41개.
좀 더.
와. 감사합니다. 아, 몸이 좋으시더라고.
따라잡겠습니다. 아예 운동 좋아해요.
빌더예요?
네, 빌더 하는데 조금 약해요.
아니 센데?
아니 아직 <laughs> 너무 다 높였어요.
아니에요?
아니 다 높였는데.
좋으신데?
근데 이게 진짜 안녕.
못 만지는 거 아니야.
못 만져야 돼 원래.
이거 못 만지는 거 싫어하잖아.
여기 사랑해주세요.
와, 감사합니다.
아, 몸이 너무 좋아요.
잘 가세요.
아까 봤는데 너무 아, 네.
한번 올릴게요.
너무 좋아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이거 좋아요 50개 찍혀야 방송 끌 수 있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7개 남았어요. 남자분도 잘생겼잖아. 실망이네.
이거 말고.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나, 나나나, 나나나나나. 쏴, 쏴 해주세요. 나, 나나킴 댄스. 근데 약해요, 여기.
그럼 제가 사드릴게요, 바나나 우유.
딴 거 다 골라도 돼요?
응.
저 비싼 술 좀 부를게요.
<laughs> 안 돼요.
혹시? 아니 여러분 55개. 근데 이것도 너무 감지덕지. 솔직히 말씀드리면 두 분 다 먹어요. <laughs> 아니 솔직히 말하면 난 근데 나 만족. 54개 끝났어 이미. 난 근데 아까 13개 눌러서 너무 감사했거든. 근데 20개 해래. 20개 좋아해서 오와 끝났어. <laughs> 그랜저 가겠습니다. 집을 배달 알바 해봤지만 치킨을 먹지 않은 사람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60개 찍었다? 4060개 치킨 있으세요? 있어요?
몰라요.
그럼 60개 치킨에 맥주 500cc 먹게 원샷 하겠습니다. 이거 아니죠? <laughs> 이거 아니에요? 근데 모텔이에요 여기. <laughs> 모텔 모텔 여기 좀 별론데 view가? 별로예요?
음.
<clears throat> 무슨 60개 치킨이에요. 60개 치킨? 검색해봐요.